저는 수영 초보자 시절에 한 바퀴만 돌아도 숨이 차서 너무 힘들었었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한 바퀴만 돌아도 숨이 차거나 힘드신가요? 아니면 세 바퀴는 거뜬히 돌 수 있을 정도로 초보를 벗어나 중급, 상급자의 수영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알려드리는 오래 수영하는 방법 네 가지를 연습해 보시면 초보자들도 세 바퀴를 쉽게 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발차기의 폭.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발차기 폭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강하게 발차기를 해야 멀리 잘 나아가는 줄 알고 세게 차다가 발차기 폭도 그만큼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힘만 들고 절대 오래 수영하지 못하게 됩니다. 발차기 폭을 줄여야 합니다. 세게 안 차려고 생각하면서 폭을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떨어뜨려야 잘 나아가게 됩니다. 위아래 폭이 삼십 센티미터나 되는 발차기는 물과의 저항을 더 많이 일으켜 힘이 들기만 합니다. 자유형을 오래 잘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발차기를 강하게 찰 필요가 없습니다. 다리가 움직이는 폭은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까지 줄임으로써 저항을 최대한 줄이고 쓸데없는 힘을 낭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호흡 타이밍. 호흡할 때 음파가 고개를 젖힌 상태에서 숨을 뱉고 쉬는 과정이 연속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숨을 쉬면 호흡이 빨라지고 얇은 호흡으로 금세 숨이 차게 됩니다. 물속에서 코로 음 미리 숨을 뱉으면서 미리 공기를 좀 빼놓고 고개를 젖히고 파 하면서 남았던 공기를 다시 빼놓고 다시금 입으로 숨을 쉬는 것입니다. 또 코에서 숨을 뱉음으로써 압력을 낮춰서 코와 입에 물이 안 들어가게 하고 미리 숨을 뱉음으로써 고개를 젖혀 효과적으로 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코로 숨을 미리 빼놓고 고개를 젖혀 남은 숨을 입으로 빼고 다시 들이쉬는 코, 날숨, 입, 들숨의 방식의 호흡이 좋다고 합니다. 호흡이 숙련되어야 리듬이 깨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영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수영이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수영은 호흡을 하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 호흡이 어색하지 않게 지상에서 호흡하듯이 물속에서도 호흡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수평뜨기. 물에 잘 뜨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을 수평으로 만들어야 부력이 상승하여 상대적으로 적은 힘으로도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체는 수평이 유지되는 데 반해 하체는 가라앉은 상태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를 uphill 자세라고 합니다. Uphill 자세에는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하체와 다리 쪽에 더 쏠려 있기 때문에 몸을 의식적으로 수평을 만들기 위해 발차기를 더 많이 해서 체력 소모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평뜨기를 위해 다운힐 자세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운힐은 의도적으로 하체 위치를 뒤로 더 보낸다는 느낌을 만들어야 합니다. 상체는 약간 가라앉은 상태를 만들고 다리를 의도적으로 뒤로 더 들어서 무게중심이 몸의 코어 중심을 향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손은 항상 수면 밑 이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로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선은 손끝을 보면서 부드럽게 롤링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자유형을 오십 센티미터 이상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을 다시 조정해서 돌려놓는데 똑같은 현상이 반복됩니다. 따라서 좌우 균형을 잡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가슴을 펴고 최대한 코어의 힘을 먼저 쓰는 느낌을 알아야 합니다. 코어 힘을 쓰는 연습은 실생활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엎드려서 배만 바닥에 닿게 한 후 다리와 팔은 위로 만세를 한 자세로 상체를 들어 올려 정면을 주시한 후 발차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허벅지가 땅에 닿지 않아야 코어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고개의 위치. 처음 측면 호흡을 배울 때 천장을 보라고 많이 알려주시는데요. 초보자들은 처음 수영을 할 때 천장을 보면서 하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자연스러워져서 세시 방향이나 레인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어깨에 붙이고 수영을 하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개 방향은 우측으로 호흡할 때 고개가 자꾸 떠서 왼쪽 어깨에 살짝 기대면서 호흡을 하게 되고 어느 순간 고개가 한 시에서 두 시 방향으로 뜨게 되는 문제점이 생깁니다. 이럴 경우 고개를 어깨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어깨 옆으로 고개를 내려서 수면 위로 귀가 살짝 당길 정도로 고개를 낮춰야 합니다. 즉, 어깨 옆으로 고개를 귀만 살짝 수면에 내려올 정도로 대고 세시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호흡해야 합니다. 이러한 고개의 위치는 호흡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더 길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을 더 편하고 길게 뻗을 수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 수도 이십오 미터 기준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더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호흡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몸에 힘이 더 빠져서 롤링이 훨씬 자연스럽고 팔을 더 길게 뻗을 수 있기 때문에 백 미터를 갔다 와도 그렇게 힘든 느낌이 없어집니다. 오늘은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레인을 오래 돌아도 힘이 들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사실 초보자들은 모든 동작 하나하나에 익숙해지느라 이런 디테일을 바로 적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을 연습해 나가고 자신의 리듬을 찾아가게 되면 결국 수영 초보자를 탈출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영연구소였습니다.